닌자 푸디 맥스 스마트 에어그릴 AG551KR. 이 녀석은 단순한 주방 가전이 아니라 요리의 혁명입니다. 그런데 가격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죠. 네이버 최저가가 삼십구만 사천삼백 원이라는데 쿠팡 특가로는 삼십오만 삼백 원에 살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놓칠 수 없는 찬스 아닐까요? 삼십오만 삼백 원에 요리의 신이 되는 법이라니 벌써부터 손이 근질근질합니다. 이 제품의 매력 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그 다재다능함입니다. 그릴, 에어프라이어, 로스트, bake, 재가열, 심지어 탈수까지 가능한 여섯 가지 기능을 자랑하죠. 특히 smart probe 덕분에 스테이크를 레어부터 웰던까지 완벽하게 조리할 수 있는데요. 내가 요리를 못해서라는 핑계는 이제 끝입니다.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다 해주거든요. 게다가 오 점 칠 리터 대용량으로 가족 식사도 거뜬히 해결할 수 있으니 이건 정말 가족의 영웅이 될 기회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단순히 편리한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이백육십 도씨의 강력한 열풍으로 빠르게 조리가 가능하며 연기 걱정 없는 smoke free 기술 덕분에 아파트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아파트에서 바비큐 파티? 이제 가능합니다. 또한 냉동 상태의 음식도 바로 조리가 가능하니 아차, 고기 해동 안 했네라는 실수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청소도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.
Experience while grilling by using
모든 부품이 논스틱 코팅 처리되어 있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니 요리 후 설거지 스트레스는 안녕입니다.
so the grooves.
게다가 디자인도 세련되고 콤팩트해서 주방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립니다. 결론적으로 닌자 푸디 맥스 스마트 에어그릴 AG551KR는 단순히 요리를 돕는 기기가 아니라 당신의 주방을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동반자입니다. 이 모든 기능과 편리함을 삼십오만 삼백 원이라는 가격에 누릴 수 있다니 어쩌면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순간일지도 모르겠네요. 요리는 닌자가 하고 나는 먹는다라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